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도 한 학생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조조쌤 다음에 4학년 동영상 찍어주세요. 전 한번 댓글 달면 손이 멈추질 않아요. 어쩌다 봤는데 이렇게 되다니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시고요. 네, 건강할게요. 댓글 더 달고 싶어. 영상 끝나고도 댓글 달 거라서 엄청 길입니다. 읽어주세요. 조조쌤은 착하시니 읽어주실 것 같아요. 읽었어요. 감사합니다. 저 이제 수학시험 보고 100점 맞았다고 언젠가 자랑할게요. 근데 각도 시험 봤는데 또 안 좋은 점수 받았어요. 80점 맞았어요. 80점 잘한 거 아닙니까? 네. 하지만 이제 100점 맞아서 조조쌤 뿌듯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사실 요새 저 아이디를 좀 공개하고 싶은데 뭔가 좀 유튜브가 바뀌었는지 아이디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뭔가 좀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좀 아이디는 좀 지웠습니다. 네. 어쨌든 뭐 각도 80점 잘하셨고요. 4학년 그래서 문제 하나 올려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세자리수 곱하기 두자리수를 할 때 이렇게 빈칸이 있는 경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푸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일시정지 해주시고 혼자 풀어보고 같이 풀어봅시다. 알겠죠? 일시정지 해주세요. 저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풀고 왔다고 생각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냥 세자리수 곱하기 두자리수를 잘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만약에 뭐 123 곱하기 뭐 52 이거 계산해 보세요 라고 하면 2, 3, 6, 2, 4, 1은 2, 5, 3, 15, 1 올라가고 2, 5, 10, 11, 5, 1은 5, 6 이런 순서들. 지금 제가 이렇게 빠르게 좀 계산을 했잖아요. 요 계산 순서들이 일단 머릿속에 잘 있어야 되고 구구단도 잘 외워줘야 됩니다. 근데 구구단을 초등학교 4학년인데 조금 서툴 수도 있긴 해요. 그죠? 그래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맨 처음에 7 곱하기 요거 네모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순서를 좀 잘 아셔야 되는 이유가 그런 거죠. 7 곱하기 무언가를 하는데 결과가 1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잘 외워야 되는 거죠. 네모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7, 1은 7, 그죠? 1, 1, 1은 없어요. 여기 1이 나와야 되니까, 그죠? 7, 2, 14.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1의 자리를 보는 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이건 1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1의 자리가 4예요. 아닌 거죠. 그죠? 7, 3, 21, 7, 3, 21. 얘는 1의 자리가 1이네. 3일 가능성이 있다. 여기 3 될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더 생각해 보긴 해야 됩니다. 7, 4, 28, 7, 5, 35, 7, 6, 42, 7, 7, 49, 7, 8에 56. 물론 이거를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암산으로 생각하면서 여기 1의 자리가 뭔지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다 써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어떤 숫자만 돼요? 7, 3, 21 요거 때문에 3이 된다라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네모는 확실하게 3이다. 지울게요. 그럼 이제 계산을 하면 되죠. 7, 3, 21, 2 올라갔어요. 7, 5, 35. 근데 2 있으니까 37 이렇게 되죠. 7, 3, 21. 근데 21이니까 3 더해서 24가 돼요. 오케이? 그럼 이제 두 번째 봐야겠죠? 이제 10의 자리랑 3이랑 하는 거예요. 네모랑 3이랑 곱해서 1의 자리가 6이 나왔다. 이게 중요한 거죠. 오케이? 그래서 물론 이 네모가 뭔지 모르니까 1부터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근데 그냥 3단으로 좀 외울게요, 여러분. 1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1이나 같잖아요. 그죠? 3, 1은 3 안 되죠. 왜냐면 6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3, 2, 6. 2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 6인데 6 나왔잖아요, 결과가. 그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쭉 해봐야 됩니다. 3, 3, 9, 3, 4, 12, 3, 5, 15, 3, 6, 18, 3, 7에 21, 3, 8에 24, 3, 9, 27. 1의 자리에 6인 경우가 다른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모는 2겠구나. 100%죠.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근데 좀 다른 색으로 쓸까요? 초록색으로. 여기에 2가 되겠죠. 그럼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2, 3, 6, 2, 5, 10. 그죠? 그리고 3, 2, 3, 6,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끝났죠? 이제 여기 2472랑 7060 원래 0이 있는 거죠. 그죠? 요 두 녀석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더하면 1, 7 더하기 6은 13, 1 올라가고요. 계산하면 5, 그래서 9, 그래서 9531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서, 곱하는 순서, 칸 어디에다가 그 다음 숫자 쓰는지 계산 결과를, 그리고 구구단 잘 외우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다 써드렸지만 나중엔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암산하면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나요? 그러면 뭐 한 문제 더 해볼까요, 여러분들? 한 문제 더 해보죠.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일시정지하고 혼자 풀어보고 또 같이 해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일시정지 해주세요. 자, 그럼 뭐 저는 여러분들이 풀고 왔다고 생각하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똑같죠? 8 곱하기 네모를 먼저 하겠죠. 8, 1은 8, 4가 아니야. 탈락. 8, 2, 16, 1의 자리가 포인트죠. 근데 4여야 되는데 6이어서 탈락. 8, 3, 24, 4? 드디어 4가 나왔군. 네모는 3이 가능해요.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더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랬죠. 8, 4, 32, 8, 5, 40, 8, 6, 48, 8, 7에 56, 8, 8, 64. 8, 8, 64? 8, 9, 72, 4가 또 나왔어요. 이런 것 때문에 그래, 이런 것 때문에. 이 네모가 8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8, 8, 64니까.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하나씩 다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연습을 많이 하면 아, 3이겠다, 8이겠다가 보이긴 하는데 그것 또한 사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푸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처음에는 다 직접 하나씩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일단 저는 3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네모가 3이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보는 거예요. 3, 3, 8에 24, 2 올라갔죠? 그죠? 6, 8, 48, 48에다가 2 더하니까 50 되겠죠? 5 올라가죠? 4, 8, 32, 5 더하면 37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제가 볼 땐 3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자리가 맞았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8로도 해보는 거예요. 468 곱하기 8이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8, 8, 64, 6 올라갔어요. 6, 8, 48이죠? 48에다 6 더하면 얼마예요? 54. 그죠? 4예요. 5가 올라갔어요. 사실 더 안 해봐도 됩니다. 왜죠? 여기 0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4가 나왔어요. 아닌 거예요. 그래서 8은 탈락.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슉슉슉슉슉.
그리고 이제 네모 곱하기 3을 했는데 또 어떤 수인지 몰라요. 이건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얘는 사실 네모 곱하기 3으로 해서 얘를 보는 것도 물론 가능할 수도 있지만 덧셈을 또 보는 거예요. 아, 어떤 숫자가 있었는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걸 더할 거 아닙니까? 그죠? 0이랑 무언가를 더해서 2가 나왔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0에다가 2를 더하면 2가 되잖아요. 아, 그러면 네모 곱하기 3이 1의 자리가 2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물론 네모 곱하기 3이라고 쓸까요, 그냥? 네모가 1이면 3, 1은 3, 그죠? 네모가 2면 2, 3, 6, 네모가 3이면 3, 3, 9, 네모가 4면 4, 3, 12, 드디어 2가 나왔어요. 네모가 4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더 가야겠죠? 근데 이렇게 쓰면 힘드니까 그냥 3단을 외울게요. 3, 5, 15, 3, 6, 18, 3, 7에 21, 3, 8에 24, 3, 9, 27. 오케이. 더 이상 1의 자리가 2인 게 없어요. 아, 얘는 100% 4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이제 그냥 문제 이어서 풀어주면 됩니다. 4, 3, 12, 1 올라갔죠? 4, 6, 24, 25 되겠죠? 4, 4, 16, 18 되겠죠? 2 더해서. 그럼 이제 더하는 거죠. 더했더니 7하고 5 더하면 10이니까 1 올라가요. 그죠? 그래서 4하고 8 더하니까 또 12, 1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빈칸에 이런 식으로 숫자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방금 두 문제를 같이 풀었는데 어떻습니까? 일단 1의 자리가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정확하게 외워줘야 되고, 근데 간혹 구구단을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요 두 개, 요거랑 얘를 더해서 이 결과가 이거다라는 걸 이용해서도 빈칸을 찾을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일단 구구단, 4학년이면 구구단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구구단 잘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곱셈 순서 잘 기억하면서 풀어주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그럼 다음에도 또 재밌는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